일본에는 전통적인 성문화가 존재합니다. 과거부터 이어져 온 풍습 중 하나인 요바이 문화이죠. 일본의 충격적인 성문화 요바이는 밤에 성교를 목적으로 여성의 침실에 침입하는 풍습을 말합니다. 요바이란 너를 부르다 라는 뜻의 요부에서 비롯되었으며 구혼을 위해 남자가 여자의 침소에 들어가는 것을 뜻합니다. 요바이는 고대 일본에서 풍작을 기원하는 행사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시대와 지역에 따라 신분상승, 결혼의식, 성교육 등 다양한 이유로 일어났습니다. 최근에는 이 같은 일본 문화를 소개하는 방송 프로그램까지 등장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어요. 그렇다면 과연 일본인들의 성문화는 어떤 모습일까요? 일본의 전통적인 성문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본에는 혼욕이라는 독특한 문화가 있습니다. 혼욕이란 말 그대로 남녀가 같은 목욕탕에서 목욕을 하는 것을 말하죠. 그런데 이는 단순히 개인의 취향 문제로 치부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혼욕 때문에 불편함을 겪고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여성 입장에서는 수치심이나 불쾌감을 느낄 수도 있어 사회적으로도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일본인들은 여전히 혼욕을 고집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과거부터 이어져 온 전통 문화이기 때문입니다. 에도 시대 이전까지만 해도 일본인들에게 있어서 혼욕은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메이지 유신 이후 서구 문물이 유입되면서 상황이 달라졌죠. 당시 서양 선교사들은 남녀가 한 공간에서 목욕을 하면 성병 등 각종 질병에 걸릴 위험이 크다며 이를 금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천팔백칠십이 년 정부는 공식적으로 혼욕을 금지시켰습니다. 그러나 이미 오랜 세월 동안 혼욕을 해온 탓에 쉽게 바뀌지는 않았어요. 심지어 일부 지역에서는 아직까지도 혼욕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네요. 최근 들어 일본 내에서도 혼욕 반대 여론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도쿄도지사 선거 때는 후보자 대부분이 혼욕 폐지를 공약으로 내세우기도 했었죠. 과연 앞으로 일본 사회에서 혼욕이 사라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일본에서 배우자 외 제삼자와 성관계를 갖는 불륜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회사 동료와 불륜 커플이 크게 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에는 상사와 부하 직원 간의 불륜도 심심치 않게 발견되고 있어 충격을 주고 있죠. 지난 일 일 요미우리 신문 보도에 따르면 지난해 전국 경찰청에 접수된 부정행위 관련 상담 건수는 사만 오천 건으로 전년 대비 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중 절반가량인 이만 사천 건이 부부 이외 남녀 사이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 건 남성 임원 여성 사원이었고 이어 여성 임원 남성 사원 순이었다. 연령별로는 삼십 대가 전체의 사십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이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도 각각 십 퍼센트 안팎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성별로는 여성보다 남성 쪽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또 같은 신문 조사 결과 응답자의 칠십오 퍼센트가 직장 내 불륜 문제가 심각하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신고 건수는 매우 적은 편이어서 대부분 당사자들끼리 조용히 해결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일본에서 최근 에이브이 배우들이 스타급 연예인 못지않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티비, 영화 등 각종 매체에 출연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으며 팬층도 두텁습니다. 심지어 일부 에이브이 배우는 씨에프 모델로 활동하거나 드라마에도 출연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전문가들은 에이브이 시장의 확대와 젊은 남성들의 성욕 상승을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포르노 영상물 시장이 협소했지만 지금은 인터넷 기술의 발달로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게 되었죠. 이로 인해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졌고 자연스레 수요도 늘어났습니다. 또한 젊은 남성들의 성욕이 높아지면서 이를 해소하기 위한 수단으로 에이브이 영상물을 찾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실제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성인 남성 열 명 중 아홉 명이 에이브이 영상물을 본 경험이 있다고 응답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에이브이 산업의 성장과 함께 에이브이 배우들의 몸값도 덩달아 뛰었고 많은 수익을 올리는 사례가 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대중들의 관심도 높아진 것입니다. 일본에서 에이브이 배우들이 미성년자들을 상대로 한 성매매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 아사히신문 등 현지 언론 보도에 따르면 도쿄 시부야역 인근에서는 이십 대 여성 네 명이 지나가는 남성에게 접근해 함께 술을 마시자며 유혹하는 모습이 포착됐다고 합니다. 이들은 모두 교복 차림이었죠. 심지어는 여중생까지 포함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바로 이들 중 일부가 에이브이 배우였다는 사실이죠. 현재 경찰은 용의자 한 명을 체포하고 나머지 세 명을 추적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이 중에는 십오 세 소녀도 포함돼 있어 사회적 파장이 예상됩니다. 이처럼 우리나라와는 다른 일본의 전통적인 성문화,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